주님이 흘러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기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께 받은 은혜 많다 간증하고 증거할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이 시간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성교회를 오기 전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고난의 강과 고통의 강을 건너고 있었던 중에 어린 양이 가시덩굴에서 피 흘리면서 있는 모습이 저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기도 중에 제가 이런 교회를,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정말 지혜와 총명과 명철로서 하나님의 영의, 저, 영의 양식을 저에게 먹일 수 있는 지혜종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리고 정말, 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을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말씀에 정말 순복하고 계시는 분을 만나게 해달라고. 정말 그러한 기도를 드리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끌어 주신 거예요. 그 전의 기도는 다만 육적인 걸 위해서 많이 간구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걸 많이 구해 왔었는데 이제는 내 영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구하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근데 그 교회를 제가 정하지를 못했었어요. 여기저기 다녔지만은 많, 많은 교회를 다녔지만 정하지 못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음, 유튜브를 보게 하셨어요. 유튜브를 보는 가, 가운데 많은 목사님들을 이제 보고, 아, 이 교회를 가라고 하시는 건가요? 또 이 교회를 가라고 하시는 건가요? 저에게 주시는 교회인가요? 제가 섬길 교회와 정말 섬길 목사님을 달라고, 저에게 달라고 그렇게 구해서 한 이 년 동안 구했는데 저에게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나 보다 이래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정말 저는 그때 정말 가슴이 찢어지고 이건 어떻게 방향을 찾을 수가 없었던 부분이었는데, 그러니까 우연히 유튜브를 보는 가운데에서 이제 목사, 많은 목사님들도 이제 목사 설교를 들었지만 서 목사님 그 방에 이제 딱 들어갔는데 이상한 거예요. 막 다 손들고 방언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이렇게 거부가 나서 탁 튕겨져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계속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저에게 기도를 시켰기 때문에 계속 기도를 하루에 두 시간씩 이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기도 중에 제가 계속 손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그러니까 뭔 내가 그때 알기로는 영춤에 대해서 성령춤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뭘까? 이 움직임이 뭘까? 아, 이건 이 세상에서 수화를 하잖아요. 아, 이게 뭐 하늘나라의 언어인가 보다. 몸에, 몸으로 뭔가 언어를 말하는 건가 보다. 그래서 내 몸을 그냥 맡긴 채로 그냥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는 데 따라갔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아, 궁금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난 들어보지도 듣도 못도 못한 그런 거기 현상이었기 때문에 유튜브로 다시 들어가서 이제 영, 영춤 추니까 막 무당들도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서워, 이렇게 두려움에, 아우, 이거 뭐지? 하고 이제 다시 나오고, 아, 이거는 성령춤인가 보다. 네, 성령춤을 딱 치니까, 이렇게 이, 이 잠, 이 은영 자매님 말고 그 전 자매님이 추는 게 나왔었어요. 그 방에 들어가서 보는데, 와, 손 움직임이 나하고 좀 비슷하네? 이런 생각에, 아, 이건 이상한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신 거구나. 이게 바로 성령 영적인 영의 춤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이제 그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목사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 <laughs> 서목사님 목사님 말씀을 정말, 어, 이, 잠, 자면서도 이어폰을 끼고 들었는데, 에, 이제 그 뜨, 핸드폰 터질 정도로 뜨거울 정도로 계속 들었어요. 근데 듣다 보니까 다 그냥 떨어진 거예요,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양사라 원장님 말씀을 또 듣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너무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궁금했던 것들이 다 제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아, 이거 뭐였지 뭐였지 하는 그런 궁금증이 다 해결되는 부분, 한 방에 해결되는 부분이었었어요. 그래서 아, 한번 가봐야 되겠다, 교회를. 그래서 제가 이제 동생들 셋 데리고 넷이서 와서 사월달, 올 사월달에 와가지고 예배를 한번 드렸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원하던 그런 예배인 거예요. 영, 영으로 드리는 예배. 그래서 야, 이 교회를 나오고 싶은데, 근데 제 환경이 제가 그러니까 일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그런 환경을 다 열어주셨어요. 또.
그래서 이제 내가 다음에 나가는 날은 등록하는 날이다. <laughs> 결신하는 날이다. 내가 그러고 이제 유월 달에 왔었어요. 유월 달에 와가지고 이제 이게 결신을 하고 이 영성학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 너무 사모해서 아, 이거 듣고 싶다. 제가 나도 한번 참여하고 싶다 했는데 제가 착각을 한 게 주 삼 일로 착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 일은 빠지질 못하기 때문에 아, 이건 나 포기를 했었어요. 근데 마지막 날 삼 일이 아니고 월요일 날 주 월요일 날 하루다. 그래서 바로 또 그때 이제 등록을 했거든요. 근데 이 영성학교에 와가지고 제가 이제 영적인 정립이 이제 확실히 좀 된 부분도 있고, 그 전에 제가 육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제는 영을, 내 영을 위해서 영적인 부분에서 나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도 아깝지 않다는 거. 나의 모든 것이 다 정말 그 예언 기도 해주실 때 내 영의 기도를 말씀해 주셨는데 나의 모든 것이 내가 이를 잃을지라도 내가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다. 내가 이 땅의 것은 정말 한낱 그 분토와 같은 그런 것을 제가 깨달음을 얻었어요. 다 소용없다. 썩어져서 없어질 부분들인데 내가 여기에 이런 부분들에서 내가 얽매이고 붙잡고 있으면 그 다 없어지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런 부분들을 이 영성학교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도 바꿔주신 부분이 전에는 제가 뭐 저 육신의 일을 막 구하는 삶을 기도를 했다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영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전에 제가 초신자 때 아, 나 이제 예수님 믿었으니까 천국 간다. 예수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laughs> 저 빨리 이제 가고 싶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음, 기도를 한 부분이 있었는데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저 그때 못 갔어요. 오셨으면. <laughs> 저 정말 못 갔어요. 근데 지금은 그 영혼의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이 영성학교를 통해서 그 한 영혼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 내가 너를 피값, 내가 너를 때를 기다리고 너를 구원해 주었는데 그 지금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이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 근데 지금은 그때는 내가, 내가 철없을 때는 빨리 오세요 했는데 지금은 시간을 주세요. 하나님 시간을 더 주세요라고 기도가 돼요. 그러니까 그러한 마음을, 주님의 마음을 저에게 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 많은 영적인 체험들은 여기 있는 부분, 분들은 다 이렇게 체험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도 수없이 많은 체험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영성학교 이제 첫날 올 때 그 어마어마한 공격을 받았었어요. 진짜 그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첫날 못 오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어, 기어 다니면서 하나님 저 오늘 첫날인데 저 꼭 가야 돼요. 안 가면 안 돼요. 저 가야 돼 하면서 그, 그러니까 계속 싸우면서 기도하면서 또 막 쓰러졌다가 자면서 또, 응? 기도하면서 또 쓰러졌다 이러면서 제가 막 진짜 기어, 기어 오다시피 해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팔 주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이, 이 팔 주간을 제가 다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제 첫날 오면서 이렇게 기도한 부분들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놀랐던 부분은 이번에 휴가가 저희가 이제 개, 개, 개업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휴가가 없는 걸로 이제 다 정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휴가를 삼 일이 정해졌어요. 금토일로. 그래서 금, 금, 금토, 아, 기도원에, 충주 기도원 너무 제가 가고 싶었는데 내년이나 갈까 생각을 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네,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금토일 갔거든요. 근데 금요일날 이제 간, 가서 도착하자마자 제가 그곳에 전에 왔었던 거예요. 버스를 타고 지나갔던 거예요. 버스를 타고. 그래서 아, 나 같이 간 동현 집사님, 아, 나 여기 진, 진, 오래전에 버스를 타고 지나간 기억이 있다. 근데 그 버스 안에서 어떤 목소리만 들렸거든요. 이 기도원은 비록 적은 기도원이지만은 성령의 역사가 아주 많이 일어나는 곳이다. 아, 이렇게 얘기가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와, 나도 한번 여기 꼭 와보고 싶다. 나는 언제 오지? 내가 여기를 어떻게 오지? 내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찾아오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우연이라도 이곳을 지나가게 되면 아, 내가 이곳에 꼭 한번 와봐야 되겠다고 제가 눈으로 이제 스캔을 한 거예요. 사진을 다 찍어서 눈으로. 근데 거기에 이제 낚시라고 크게 까마, 빨간 간판이 크게 있거든요. 아, 저거는 유난히 크니까 내가 기억할 수 있다. 중앙에 이제 있는 부분이라서. 그리고 이제 그, 그 기억이 딱 떠올랐어요. 아, 난 분명히 버스 타고 여기 지나갔다. 나 언제 왔느냐? 아, 아무튼 왔다고. 이제 그러면서 금요일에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고 이제 열 시 반에 이제 소동을 하고 잠을 자는 시간이거든요. 잠을 누워 있는데 어떤 분이 지금 들을 수 있는 부분인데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여기는 뭐가 좋은 줄 알아? 모기가 없대. <laughs> 여기는 모기가 없대. 밑에는 지금 약을 뿌리고 하는데 여기는 모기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 순간 그 차에서 들었던 말이 또 딱 떠오르는 거예요. 어? 이, 그러니까 그 차 안에서 그랬거든요. 저기는 희한하게 여름에 잘 때 모기가 없대. 이게 딱 떠오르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이제 아무렇지 않게 잠을 잤어요. 새벽 여섯 시 반에 제가 좀, 어, 꿈지럭꿈지럭 대면서 아, 좀 늦게 일어났거든요. 다른 분들 일어나서 이제 세수하시고 단, 단장을 하시는데, 근데 파리가 제 손등을 와서 살살 긁고 날아가고 살살 긁고 날아가고 손등만. 근데 세 번째 와서 긁는데 또 딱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거기는 희한하게 모기는 없는데 파리는 <laughs> 있대. 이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 파리가 역할이 뭐냐면 역할이 있어요. 성령님께서 늦잠 자는 성도들 깨워주시는 거래요. <laughs> 나 그래서 와, 이거는 뭘까? 참 희한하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제가 분간을 못했었어요. 너무 생생하기 때문에 하나님, 이게 정말 제가 여기로 왔다 갔나요? 아니면 제가 꿈이었나요? 근데 꿈인지 생신인지 제가 분간할 수 없으니까 기억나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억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 이게 그러면 몇 년도에 제가 꿈을 꾼 거죠? 꿈이라면 꿈인데 몇 년도예요? 근데 그게 이천일 년도 봄이에요. 초봄이에요. 그게 확실하게, 그리고 그 꿈 얘기를 딱 저하고 친한 친분이 있는 구역장하고밖에 안 했어요. 딱 한 분, 한 번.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느 누구한테도 제 머리에서도 생각이 안 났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기도원에 가서, 우리 충주 기도원에 가서 딱 그 장면 장면이 이렇게 일치가 될 때 기억을 탁탁탁 나게 해주시는 것 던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또 뭘까? 그때 이제 너무 궁금, 나는 목사님께서 그 충주에 칠 년, 칠 년, 팔 년 정도 됐다고 제가 기억을 했기 때문에 이 기억이 확실한지 아닌지 제가 이제 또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광진 권사님한테 문자를 보내서 목사님이 거기에 직접 개척을 하셨는지 안 했는지 확인을 했어요. 이제 제가 그 전에 목사님이 아닌 다른 분이 했으면 어? 제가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다른 분이 혹시 그 기도원을 했, 차련 개척을 했는데 목사님이 거기를 들어간, 들어가셨는지 사서 아니라고 개척을 하셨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천칠 년도쯤 되시죠. 근데 저는 이천일 년도에 그 꿈을 꾸게 됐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곳에 간 거는 이천십사 년 여름에 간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인도해 주신 부분들이 발걸음 하나하나 하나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예요. 부인할 수가 없어요, 정말. 그러니까 정말 이, 이 영성원에 와서 제가 처음 느낀 게, 야, 여기는 정말 많은 일꾼들이 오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나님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곳에 와서 제가 매일매일 벅찬 거예요. 여기 가슴이 너무 찢어질 듯이 벅찬 거예요. 그리고 제가 수원에서 이렇게 오기 때문에 거의 한 시간 넘게 걸려요. 근데 그 오는 그 차 안에서도 기쁨이 너무 넘치고 너무 좋아요. 그 오는 그, 그, 그 동안에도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서, 어, 성령님께서 어제 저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이제 마지막 숙제 이제 세 시간이 남았잖아요. 기도 세 시간. 세 시간 이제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고, 식사 중에서도 계속 기름 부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빨리 기도하라고 하시나 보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이제 하기 시작을 했는데 두 시간쯤 돼서 이제 이 손에 이제 불을 주시는데 전기가 막 흐르더라고요. 네, 이제 기도 세 시간을 마치고 어, 손이 계속 전기가 와서 손바닥을 보니까 손바닥에 표시가 남아있는 거예요. 빨갛게. 어떻게 보면 이제 진한 부분은 십자가 모양처럼 한쪽은 좀 가려져 있는데 그게 보여서 제가 어느 핸드폰을 찍어놨어요, 사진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제 아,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 오늘이 영성학교 좀 선물을 주셨구나. 아, 너 정말 팔 주간 잘 견뎠다. 이러면서 그 마지막 선물 그 주신 것 같아요. 표적으로, 네, 표적으로 하나님께서 음, 나타내 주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